그렇지, 사 학년 아니야, 진짜. 아, 우리가 할 말은 아니지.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쟤네 엄청.
아,
키들이 다, 애들이 키들이 다 커.
네, 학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운동장 그 부모님들은 바깥으로 이동해서 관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지금 대기팀들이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어, 부모님들은 죄송하지만 바깥으로 나가서 어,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해? 그래? 왜? 어떻게 하는 거야?
예성이 밴드 했나 본데?
응.
어, 그런 거 같아. 안 보이네.
응.
그래도 걱정 마. <laughs>
어제 물어봤거든. 너, 너 진짜 사 학년이야? 사 학년이야?
선미야.
그 지우가 얘 비정상이더라고. 어, 그랬대? 어, 물어봤대.
뽕 안 굴러, 진짜 확실히.
응. 그러면서 얘도 비정상이지 않아? 생각보다 키가 너무 작아서. 아,
안지혁 저기 피해 있는데? <laughs>
여기 은평 축구, 은평 어린이 축구. 진짜 올려줘.
아, 잡았어야 하는데. 야, 김범진 몸살이야, 지금. 씨발.
때려!
쇄도해야지. 아우, 씨. 야, 김범진 몸살이야, 진짜. 맞지, 방금. 진짜로.
그치, 미안해, 뭐 어쩔 수 없지. 뭐 하는 거는 쟤네가 바뀌니까.
때려. 야, 안 굴러가. 김지후 지금 때려.
지우야, 지우야! 올려!
아, 애들. 야, 신발 운동화 벗으러 와봐. 축구화.
내가 볼때 나는 운동화 깔아야 될 것 같아. 깔아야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운동화 신으면 한 시간 한 시간이 안 나오는. 그러니까, 어, 지우가 진짜 너무 좋다고 하길래, 어, 하길래.
진짜, 어, 그거 기가 막히던데, 진짜.
자기가 진짜 운 좋아요. 한 열두 번 하더라고. 그거 할 것 같아.
아, 애들. 그,
삼촌이가 막 그랬대. 야, 야, 형이니까 솔직히 해도 되지? 막 이러면서.
애들 다 현창이 무서워해.
그래서 가서, 가서, 어, 지우가 저거 해달라고 해가지고. 진짜 좋았대.
늦었어.
원래 한 시간은 안 된대. 근데 그때 들으니까 지우가 한 열두 시간 한 거야. 자기 전에 딱 자고 일어날 때까지 했는데 신발이 쪼그라들어가지고 신을 수가 없었대.
아, 너무.
어, 너무 오랫동안 가지고.
딱 두 시간? 두 시간 반? 어, 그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 어.
신문지를 딱 넣어야 돼.
근데 뛰지 않고 있어.
어? 지혁아! 가운데서 뻥뻥 돌잖아, 그치?
나이스.
우진이가 해줘야지. 안 돼! 안 돼! 그렇지.
때려, 때려! 반대 보고! 아, 반대 보고!
지역이 뻔하다.
야, 밖으로 차본다. <laughs> 키퍼 왜 그래. 이렇게 땡겨오면 지우가 저게. <laughs> 그치. 현재 강코치요. 이러다 근데 한 명을 못 믿어, 애들이 진짜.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어.
그렇지. 어? 맞았어? 맞았어? <laughs> 아, 여기서 떠들면 안 되는데 카메라 가려고.
되게 비린데.
아, 어제 것도 소리 많이 들어갔더라. <laughs>
들어갔어. 나 지금 기우 있는 자리에서 넘어지면 어떻게 되냐?
때려! 야, 아니야! 안 나가! 땅 찬 거 아니야, 방금?
잘 탔어.
땅 찬 거 같은데?
와, 뭐해?
땅이랑 같이 차버렸어. 아깝다, 아깝다.
아니, 옆에다가 옆에다가 차면은
어. 아니, 지금 못 나오고 있어, 지금.
쟤는 어, 안 돼, 안 돼.
야, 이제 처음 넘어왔어. 받아, 받아. 어. 아, 이따 후반에 우리 공격할 땐.
그치. 해줘, 도와줘야지. 누군가가 도와줘야 돼. 잘라야 돼, 잘라야 돼.
공개 한 방에.
그냥 들리나.
더 나가.
<laughs> 좋은 데로 가고 있어. 그치?
그렇지. 넘어갔어. 넘어갔어. 예강아! 때려! 오케이! 아니, 왼발로! 씨! <laughs> 왼발로! <laughs>
애들 누가 그러는 거 맞지? 은평 축구가.
그래, 우는 거 보지 말자, 오늘은. 때려! 야, 저기는 안 돼, 저기는. 안 나가, 봐봐. 씨.
뺏어줘야 돼, 뺏어야 돼, 뺏어야 돼. 그치, 지우야. 그냥 때려. 벌써 때려줘야 돼.
때려. 그렇지. 오!
어?
야, 팀킬. 그렇지!
파이팅!
태훈아, 키퍼 못 막아. 저 정도는 불러.
진짜 개인이야.
아니, 지금 꼭 맞으면 저렇게 나가긴 조용하긴 할 거야. 그러네. 아, 여자 아니야?
여자야. 여자야? 여자야?
머리 길면 여자요.
어, 가자! 때려! 지영아!
아!
어, 너 갑자기 장난 아니네.
안 넘어지려고 했습니다.
<laughs> 안 나와. 머리
<laughs>
남자야, 남자야, 해랑아.
어제 혼자 봤잖아, 티비에서. 난 여기 원래 난
혼자 봤니?
그래, 그래.
아니, 몸 사리면 안 돼.
이쪽에선 더 잘 낼 수도 있어. 아예 못 넘어오게 해야 해.
그치, 나가야 돼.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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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그렇지.
그치.
벌려.
제일 화이팅!
<laughs> 예상아 벌려. 동훈이도 그만. 어. <laughs> 머리 잡았어, 그렇지. <laughs>
일 대 영은 불안해. 우리는 항상 어, 어, 한 삼 대 영은 돼야 마음이 편해져.
아, 나 상대형 그때 우리 갔을 때 사 대 삼으로 역전당했어. 우리가 촬영할 때.
가자!
그렇지.
하랑아 가!
야, 나이스 패스. 안쪽으로 들어가, 얘가.
그렇지, 때려 그냥!
때려! 그렇지. 아, 아깝다. 애들 두 명 있었는데 또 리바운드가 안 돼.
애들 헤딩하고 싶지 않겠다.
머리 아플 것 같아.
지나겠다.
그렇지.
그치, 예강아.
벌리던가. 그렇지.
그치!
야, 공 멈춘다, 거기는. 안지혁 점프. 야, 몸 사리지 마! 씨. 어차피 배려 다 때려라.
지야 때려 그냥!
아, 파울 아니야?
야 밀어! 오 씨야! 아이씨.
<laughs> 야, 공 안 와. 아니야.
안돼 안돼 안돼!
잘라.
잘라줘야 돼 도훈아. 그치.
그렇지.
다시 지효 받아줘.
오른쪽, 오른쪽. 어. 아, 아, 수비 맞은 거 아니야? 아니구나. 근데 지역이 축구화 좀 색깔 바뀐 거 보이지? 우리 거.
예성이는 밑에 쪽에서만 이런 있으니까 축구화가 하얀색이네.
이따 봐, 이제. <laughs> 후반에.
지효야 달려 그냥! 지효야 때려!
어, 됐다, 됐다.
지효야 때려! 아!
때려!
다시! 다시! 하나만 때려!
때려! 아. 야, 슛 아끼지 마. 그냥 막 때려요.
근데 슛이 탁 안 날라오니까. 오!
아니래.
지금 지역이 싸운 거 아니야?
원래 저렇게 막으면 안 되는데. 어, 막으면 안 되는데, 원래.
뭐야, 피곤이야?
아니, 우리 업사이드.
아, 어. 지 난 아까 깜짝이야. 굉장히 목소리 안 나오네. 쟤 지금 발 무거워.
그래.
화이팅!
저기 계속
화이팅 하자!
어? 아, 그래. 사람이 억울해.
응, 안 돼. 점점 내려오고 있다. 야, 도지.
어, 프리킥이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못 나가.
근데 <laughs> 들어오는 거 아니야?
가자!
야, 밀고 가.
얘가! 어?
그대로. 어, 그렇지. 지면 안 된다, 여기서. 그렇지.
가! 그냥 가!
어, 느리다, 쟤. 어.
어, 살려, 살려! 빨리 살려서!
올려, 예성이가 이제.
그치! 예성아!
좋다. 이제 가운데 우리가 없어, 지금 다 뒤쪽에만 있어. 아, 나 왜 안 치면 눈물 나냐, 이거.
오늘도 바로 안 보는데?
근데, 아, 이게 큰일 났다.
어, 내 계속 눈물이.
어, 계속 울었어, 이번에.
어.
어?
어?
그렇지!
때려! 어!
누구야? 어, 지우? 애들 다, 어, 누가, 어, 지우가 <laughs> 하이파이브 하는구나.
어, 하이파이브 한 거 보니까 지우야.
예선이가 먼저 한번 해. 어.
주워 먹었구만.
맞아, 그렇지.
어, 어, 해트트릭. 보여준다고 했는데 그 세레모니 안 해주네.
그렇지. 가운데! 아, 상대보다 확실히 빠르네, 지금, 보니까.
체력들도 우리가 더 좋을 거야, 아마. 야, 방금 울렸어. 어?
그렇지, 때려, 바로 그냥.
그치, 그치?
야, 때려버려, 야, 그냥 논스톱으로. 어, 공 시커매져버렸다.
애들 몇 명이 올라.
아, 몸 차리지 말라고, 조회가.
형, 형도 들어가면 똑같아요.
형 진짜 묻히기 싫은 거야 지금.
공이 시커매졌어 지금.
<laughs>
저 골키퍼는 신발이 안 보여. <laughs> 색깔이야.
아, 이따 이따 도진이가 저런 거란 게 지금. <laughs>
어, 안 돼, 안 돼. 다시. 어, 그치.
가운데 달려. 어, 쟤가 느려.
지우야, 다시! 때려! 아! 다시 살렸어, 살렸어.
살려, 살려! 하나만.
다시.
그렇지.
때려줘, 하람아.
그렇지.
지영아, 때려!
그렇지.
야, 이거, 이건 이기겠다, 이제. <laughs> 이건 이기겠어, 씨.
잘한다!
공 바꾸라고? 아, 골, 골 올리라고, 심판. <laughs>
그치, 지영아! Good, good, good! Good 패스!
가운데!
올려줘! 지우야, 올려줘!
예강아, 더 안쪽으로! 어, 골대!
다시, 다시!
골대!
다시, 혜강아!
너, 우리 목소리밖에 안 나갔다. 큰일 났다. <laughs>
다시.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어, 언니, 핫팩 옆에 있을 거야, 휴지야.
뒤로. 진짜 다시 해도 힘든갑다, 지금. 계속 뛰었어.
그치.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파울하면 돼, 파울하면 돼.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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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지.
도나, 그치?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laughs>
안 나가, 안 나가, 공이.
지우야, 무조건!
그래, 스피드, 스피드로 이따 돌아본다, 스피드로.
지우야! 어어어어어어어.
예강이 앞쪽에서 했으면 좋겠다.
때려라, 그냥 멈추다! 하람아, 니가 해!
때려! 때려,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욕할네, 욕했네. 내 욕 들어갔어, 씨.
아, 진짜.
야, 이거 키고 막았지? 막았네.
아, 막은 거야?
아이씨. 이게 골백들이 의미가 없어서, 씨.
없네. 어.
하나 하자, 또. 아, 야, 나. <laughs>
야, 몸이 무겁거든. <laughs> 지금 왔다 갔다 하기 힘들어. 어.
진짜 춥겠다, 근데. 도전이.
됐다, 혜성아.
아이!
아!
야, 아무도 안 돼! 누구야?
진짜 열악한 환경에서 한다.
후반에 더 많이 보일 수도 있어. 이쪽에서 할 때.
그치, 그치. 그럴 수 있어. 공이 더 잘 나가니까.
뭔 파울이야.
어, 어, 세탁기에다 빨, 세탁기에다 여러 개로 빨 수 있는 거야. 손세, 손세, 어, 손세탁 손으로 한번 다 헹군 다음에.
물로 한, 물로 헹궈야 돼. 빨래방 가서 같이 넣어버릴까 그 빨래를.
그러니까.
<laughs> 어, 욕먹을 것 같다.
진흙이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안 돼! 도훈아 막아줘!
어, 세 명 있어, 괜찮아. 야, 양보하지 마.
그치!
그렇지, nice! Nice, nice! 가운데 애들이 좀 싫어하고. 그렇지.
그치! 하나 보여줘!
그렇지. 예, 예강이, 예강이 때려, 그냥.
예강아! 때리지!
다 때리기 싫어.
뭐해, 니네! 안 나가. 때려! 그냥 어떻게 해봐.
야, 거기 안 돼. <laughs>
어디까지 가래? 공을 못 차, 애들이.
뒤로 빼줬는데 공이 안 나가.
음. 때려! 지영아!
왼발, 씨야, 왼발! <laughs> 다리 저런 거예요. 어제도 그랬어.
둘 다. 야, 저 골키퍼 어떡하냐? 야, 도저히 마음 먹고 있어라, 야.
우리
<laughs> 마음 먹고 왔어. <laughs> 어, 지우 봐, 신발 봐, 씨.
자, 스프레이 한 통 쓴 거 아니야? 머리가 그대로야.
몇 분이야? 오십칠 분?
어? 근데
시작한 지 별로 안 됐네. 십 분에 시작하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사십 분? 사십 분 정도?
아.
그지 같아.
아, 너무 무거운데.
오, 좋다. 야, 야.
때려! 다시!
저 안지혁, 저 슈팅. 어, 저 해야 되겠네.
다시 가, 도진이. <laughs>
야, 계속 거기 떨어지잖아.
김도진 저거 역습 역습 맞으면 진흙 이제 뛰어다 미끄러진다. 저기서 봐라 저거.
야, 재밌긴 하겠다.
어, 됐다. 예성이, 예성이!
조혜성, 조혜성.
예성이, 어, 씨, 좋아. 야, 근데 항상 저기야, 위치가.
어, 키가, 키가 크니까.
완전히 떨어지는 거예요.
Good!
예성이, 예성이 여자같이 뛰네. <laughs> 안 들려?
해보래 뭐.
지금 뭐라고 하는데 세친이 뭐, 뭐, 뭐 하라고, 뭐 해보라고 하는 거야?
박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어.
사 대요?
네, 사대. 이건 이기었다. 끝났다.